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증여가 되겠습니다. 황당한 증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세금 22억 원에서 1억 원만 내고 증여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매스컴의 기사를 전적으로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사실을 기반으로 보도하는 것은 믿을 수 있으나 혹시라도 제대로 검증하지 않은 어설픈 기사라면 믿었다가는요, 엄청난 재산적 손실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증여가 핫 이슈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증여세 절세 전략을 수립하는데요. 일단 증여를 하게 된다면 세금이 있는데 이것은 피할 수가 없겠죠. 증여세는 최고 50%를 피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다주택자가 증여하는 경우에는요, 증여취득세는 중과를 맞습니다. 그래서 최저 12.4에서 최고 13.4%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세금을 부담하다 보니까요, 증여가 아닌 직거래 양도 방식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직거래 양도를 하게 된다면 양도세 부담은 생깁니다. 하지만 양도 차익이 별로 없거나 아예 없는 경우는요, 부담이 없겠죠. 그리고요, 취득세는 증여취득세처럼 중과를 맞지 않습니다. 공시가격에 그저 최고 3.5%만 부담하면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증여보다 직거래 양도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기발한 증여 방법이 나온 것 같습니다. 증여세 등 22억 원에서 겨우 취득세 1억 5천만 원만 내면은 주택을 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파구 소재 아파트고요. 시세는 45억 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다주택자인 부친이 아들한테 42억 원의 양도를 합니다. 왜 42억 원일까요? 바로 3억 원까지는 증여로 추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년자녀한테 42억 원을 증여하면요, 예를 들어서 5천만 원 증여재산 공제를 한 경우에는 16억 1,500만 원이고요. 증여세가 못한 경우에는 16억 4천만 원입니다. 따라서 17억 원은 아닌데 계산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취득세 중과 관련돼서는 13.4%를 부과하다 보니까요, 공시가격은 거꾸로 제가 한번 산출해 보니까 34억 3,284만 원 정도가 돼야만 4억 6천만 원의 취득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4억 6천의 취득세하고 그 다음에 그 17억 원의 증여세 합쳐갖고 거의 22억 원이라고 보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증여하는 경우하고 직거래로 양도하는 경우 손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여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증여세 17억 원이고요. 취득세 4.6억 원, 토탈 21억 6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양도하는 경우에는요, 상속 후 6개월 내 양도로 양도 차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양도세는 0이 되겠고요. 취득세는 1.5억 원만 들어갔습니다. 따라서 절세액이 무려 20억 1천만 원이나 됩니다.
그렇다면 증여가 아닌 직거래 선택으로만 20억 1천만 원을 절세할 수가 있는데 과연 현명한 선택이었을까요? 과연 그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자녀와의 주택을 직거래한다면요, 문제점이 생깁니다. 그것은 첫 번째 무엇이냐? 자녀가 주택 구입 자금으로 총 43억 5천만 원을 준비해야 됩니다. 자, 이 정도 많은 돈을 준비할 수 있는 자녀들이 과연 있을까요? 전세보증금을 끼고 양도하는 경우도 있겠죠. 만약에 전세보증금이 20억 원입니다. 이랬을 때는 그래도 23억 5천만 원이라고 하는 양수자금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20억 원의 채무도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문제점이 있습니다. 직거래에는요. 바로 직거래로 자녀한테 양도했을 때는요, 직거래를 한 부모님이죠. 부친이나 모친이 되겠습니다. 상속세 부담이 가중됩니다. 왜냐하면요, 양수금액 42억 원은요, 고스란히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되고요, 50%만 가정하더라도 21억 원의 상속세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당장. 결국 직거래 양도는 당장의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요, 상속세 부담이라든가 아니면요, 양수금액 준비라든가 정말로 현실적이지 못한 해결 방안이 되다 보니까요, 마치 연미복을 입고 파티에 참석했는데 앞만 입고 뒤를 잇지 않은 격이 되어버렸습니다. 따라서 자녀와의 주택 직거래 양도가 아니고요, 부담부 증여나 단순 증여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효과적으로 증여세 절세 전략을 세워서 증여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세가 20억 원짜리 주택입니다. 취득가는 10억 원이고요. 매도가는 17억 원에 자녀한테 했습니다. 공시가는 15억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랬을 때요, 그 증여 20억 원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은 17억 원의 자녀한테 직거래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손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증여 시 증여세는 6억 원이 들어가고요. 증여 취득세는 1억 8천만 원, 토탈 7억 8천만 원의 세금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양도했을 때는요, 양도세가 3억 3천만 원이고요. 취득세는 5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총 3억 8천만 원만 들어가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직거래하는 것이 절세액이 무려 4억 원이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녀한테 증여하지 않고 직거래함으로써 정말로 4억 원은 절세한 것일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실상은 이렇습니다. 증여자의 상속세 17억 원에 대해서 50%만 가정하더라도요, 8억 5천만 원이 바로 증가해 버렸습니다. 그러니 4억 원을 줄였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자녀가 양수금액 등 17억 5천만 원은 또 어떻게 준비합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정말로 요즘 증여세가 핫하다 보니까요, 증여세 절세를 위해서 갖가지 절세 전략을 세우는 것 같은데 증여 대신 직거래한다는 것은요, 정말로 황당한 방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방법을 계속 쓴다면은요, 재산적 손실은 정말로 피할 수가 없고 증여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잘못된 증여나 잘못된 자산 이전, 이런 것들은요, 결과적으로 재산적 손실을 피할 수가 없는데 이것은 정말로 엄청난 피할 수 없는 눈덩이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효율적인, 효과적인 절세 전략 강구가 필요하겠죠. 차라리 최초 사례인 상속주택의 자녀에게 직거래하는 사례, 여기에 있어서는요, 할아버지가 살아생전에 세대생략 할증세액 30%를 감수하더라도 손자녀한테 주택을 유증해서 상속을 했어야 합니다. 이렇게 됐다면은요, 증여나 직거래를 고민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리고요, 이럴 때는 물론 손익은 비교해 봐야 됩니다. 조부모님의 50% 상속세율하고요, 상속공제 한도 등 고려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만은요, 제가 볼 때는 상속주택을 최초에 유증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었습니다. 자, 이제라도요, 잘못된 정보에 연연하지 마시고요, 자신에 맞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서 합리적인 절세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증여계획으로 수억 원 또는 수십억 원을 그 자리에서 날려야 되겠습니까? 절대로 그렇게 할 수는 없는 일이죠. 자, 올해 안에 현명한 선택을 통해서 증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해 안에 반드시 증여하라고 하는 이유는요, 내년부터는 증여 취득세에 대해서 시가를 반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보다 두세 배 더 내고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이월과세 규정도 10년으로 늘어나게 되니까 반드시 올해 안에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지금 준비하시는데 현명한 선택은요, 늘 훌륭한 조언으로부터 나온다는 점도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요, 황당한 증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